Hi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입니까? 라는 그 흔한 질문을 받으면 여러분은 뭐라고 하시나요? 저는 두 명이 있는데 그중 한 명이 바로 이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건축가 가우디라고 대답합니다. 제가 가우디를 존경하는 이유는 건축물이라는 것 하나에 식물학, 종교학, 건축학, 생물학, 수학, 기하학, 종교학 모든 걸 다 집약해서 자신이 원하는 건물에 나타냈습니다. 이 건물에 구구절절 쓴 게 아니라 딱 하나에 나타낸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정말 여러 가지를 섭렵해서 하나의 창조물로 만드는 그것. 그것이 제가 정말 지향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데 이 가우디에 대한 책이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열 몇 권이 있는데 이 열 몇 권을 저는 전부 다 섭렵해서 읽었습니다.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바르셀로나를 무려 3번이나 방문했습니다. 갈 때마다 이 사그라다파밀리아 성당은 조금씩 조금씩 건축을 진행 중이에요. 2026년에 완공하기로 했다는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늦춰졌다고 해요. 아직 이렇게 너무 멋있는 건물, 정말 압도되고 너무 위대하고 정말 매혹적이다, 너무 아름답다, 이런 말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요? 그냥 beautiful, 맨날 wonderful 이런 거 말고 magnificent, magnificent 이 단어를 써서 What a magnificent cathedral, What a magnificent cathedral 하면 정말 위대한 엄청나게 아름다운 성당이다 이런 뜻이 됩니다. What a magnificent cathedral, What a magnificent cathedral. 따라해볼까요? Magnificent. What a magnificent cathedral. 이런 사물뿐만 아니라 사람한테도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 바르셀로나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갔을 때 이야기, 그때 썼던 영어, 저 오디오 가이드 좀 주세요. 공부를 안 해가면 필요하겠죠? 이런 말 영어로 더 보고 싶다면 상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책 챕터 99번을 봐주세요.